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송지은입니다. 양산의 중심 자리에서 위대한 변화를 이끌어갑니다. 중심 생활부터 메가시티 비전까지 더 크게 누리는 아파트. 부산, 울산, 경남 메가시티 라이프의 시작. 양산 한신더휴의 특별한 프리미엄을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네, 여러분, 무려 72년입니다. 30만여 세대 아파트를 지어온 한신공영의 역사인데요. 주택 명가의 명성을 지키며 걸어온 한신공영의 자부심을 양산에서 이어갑니다. 동남권 메가시티 개발 비전을 품은 양산에서 만나는 한 발 앞선 프리미엄 라이프. 내일이 더 기대되는 양산 한신더휴의 입지와 단지 모습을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제 뒤로 보이는 입지도에서 확인되는 것처럼 양산은 울산과 부산 사이 가장 인접한 특수생활권인데요. 이 지리적인 특징 외에도 양산이 주목받는 이유는 또 있습니다. 바로 2016년에 비해서 3만 명 이상 인구가 증가한 도시라는 점인데요. 일자리가 늘고 살기 좋은 환경이 갖춰지면서 도시 경쟁력도 더 탄탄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수도권을 비롯한 주요 도시의 부동산 규제가 강화되면서 부산과 인접한 양산권역 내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양산의 새 아파트 공급 소식을 기다리셨다면 오늘 영상 보시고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합리적인 분양가에 비규제 지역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양산 한신더휴 입지 프리미엄부터 소개합니다. 양산 한신더휴는 제 뒤로 보는 것처럼 이렇게 부산과 울산을 더 빠르게 잇는 7번 국도와 부산, 양산, 울산 광역철도가 예정돼 있어서 뛰어난 교통망을 자랑합니다. 네, 먼저 이 단지가 위치한 양산시 평산동 일대에서 자동차를 이용하면 약 10분 이내에 부산은 물론 울산까지도 도착이 가능합니다. 또 부울경 메가시티 광역교통망 보이시죠? 네, 이 구축의 핵심이라 불리는 광역철도는 부산, 울산, 경남을 1시간 생활권으로 묶을 수 있는 쾌속교통망인데요. 주요 도시로의 출퇴근이 쉬워지기 때문에 직주 근접단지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 단지 인근으로 다양한 산업단지 위치해 있기 때문에요. 편리한 직주 근접형 단지로의 발전 가능성도 무궁무진합니다.
양산 한신더휴는 교통은 물론 교육과 자연, 생활환경도 정말 좋은데요. 단지 인근으로 천성초등학교, 웅산중고등학교, 그리고 평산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어서 우리 아이들이 걸어서 통학할 수 있는 안심학군이 형성돼 있습니다. 초중고등학교가 모두 갖춰져 있는 원스톱 교육환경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언제든 힐링할 수 있는 숲이 가까이 있다면 정말 좋겠죠. 네, 양산 한신더휴 단지 인근을 보시면요. 웅산 센트럴파크와 그리고 회야강 수변공원이 예정돼 있고요. 평산 근린공원을 산책할 수 있는 쾌적한 자연이 갖춰져 있습니다. 여기에 천성산과 회야강 뷰가 탁 트여 있는 단지까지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네, 생활은 얼마나 편리해지는지도 확인해 볼까요? 바로 옆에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있고요. 중심 상업지구가 가까워서 쇼핑도 굉장히 좋겠죠. 또 웅상 행정타운이 예정돼 있어서 행정 업무를 보시기에도 정말 좋겠습니다. 타 지역까지 편리하고 빠르게 이동하는 교통망과 한 걸음에 누리는 중심생활 인프라까지 꼼꼼하게 따져봐도 선택은 역시 양산 한신더휴입니다. 네, 모형도 앞으로 자리를 옮겨봤는데요. 자, 이렇게 보니까 72년 동안 한결같이 인정받는 비결이 바로 여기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 양산 한신더휴는 양산시 평산동 권역의 지하 2층에서 지상 최고 30층 7개 동 규모로 완공됩니다. 전 세대가 선호도 높은 중소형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전용 면적 70제곱미터와 84제곱미터 A, B 타입으로 총 405세대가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단지 배치를 한번 보시면요. 남향 위주로 향하고 있어서 채광과 통풍이 굉장히 좋은데요. 네, 동간거리를 최대 62m로 널찍하게 둬서 주민들의 공간으로 배려했습니다. 여기에 조망권과 프라이버시 존중을 위한 최적의 주동 배치 설계를 실현했고요. 또 단지 주변으로는 산책로 보이시죠? 이렇게 조성되어 있어서 가벼운 운동하시기에 정말 좋습니다. 또 단지 내 주차장을 대부분 지하에 설계를 했기 때문에 아이들은 물론 입주민 누구나 안전하고 쾌적하게 다니실 수가 있고요. 자동차는 출입구로 들어오시면 차량 진입로를 통해서 바로 지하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한눈에 봐도 아름다운 조경이 눈에 확 들어오시죠? 단지 중심에 잔디마당이 넓게 펼쳐져 있고요. 주민 운동 공간은 물론 테마숲 쉼터와 쉼터마당, 어린이 놀이터가 더해져서 모두가 함께 즐거운 단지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삶의 차이를 만드는 한신더휴만의 고품격 커뮤니티 클럽 더휴도 준비됩니다. 어르신들을 위한 시니어 클럽과 다양한 연령대의 아이들을 위한 맞춤형 공간이 있는 키즈 클럽은 물론이고요.
활력 넘치는 피트니스 센터가 마련이 돼서 날씨와 관계없이 운동을 즐길 수 있는 생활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생활을 편리하게 만드는 시스템도 한번 만나볼까요? 실내 공기를 쾌적하게 케어하는 환기 시스템과 놀이터 환경 센서로 미세먼지 농도를 표시하는 신호등이 설치되어 있고요. 집안 곳곳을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는 홈 네트워크 시스템이 스마트한 생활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주차 관제 시스템과 디지털 방범, 무인 경비 시스템이 안전을 책임지고 있고요. 세대 내 일괄소등 스위치, LED 조명까지 적용을 해서 효율적인 에너지 관리까지 생각해냈습니다. 한신더휴의 배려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매일 집 안에서 누릴 수 있는 더휴 IoT 시스템을 경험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조명 스위치, 가스 차단, 난방 조절은 물론이고 에너지 사용량과 주차 관제까지 스마트폰으로 우리 집 네트워크 시스템과 스마트 가전을 연동해서 집 안팎에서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양산 한신더휴에서 펼쳐지는 더 스마트한 생활을 기대해 주시고요. 청약 정보도 궁금하시죠? 양산시는 비규제 지역으로 청약통장 가입 6개월 이상, 예치금을 충족한 만 19세 이상이라면 주택 보유에 관계없이 세대주, 세대원 누구나 1순위 청약이 가능합니다. 또 재당첨 제한이나 자금 조달 계획서 작성 의무도 없고요. 계약서 작성 후 계약금 완납 즉시 분양권 전매가 가능합니다. 어느 때보다 아파트를 고르는 시선이 냉정해져야 하는 요즘이죠. 입지가 지닌 미래 가치를 체크하면서 합리적인 가격대로 떠오르는 단지를 찾고 계셨다면 메가시티 개발 비전으로 내일이 더 기대되는 양산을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신더휴로 완성되는 메가라이프의 시작! 양산 한신더휴 84제곱미터 A타입 유니트 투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제 내부 구성 한번 살펴볼 텐데요. 84A타입은 가장 많은 세대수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225세대가 일반 분양으로 나와 있습니다. 구성은 침실 3개, 욕실 2개, 거실과 주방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4베이 맞통풍 구조로 채광과 환기를 극대화시켰습니다. 84A타입 내부 모습 궁금하실 텐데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직접 확인하시죠. 와, 현관 들어서자마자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 들지 않으신가요? 이렇게 현관 벽면과 도어 모두 굉장히 세련된 느낌으로 스톤 느낌으로 마감을 했고요. 신발장 한번 보시면 이렇게 4개의 도어가 온 가족 모두 사계절 신발 넉넉하게 보관하실 수 있도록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내부를 한번 열어볼게요. 아주 짜임새 있게 공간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들이 굉장히 알찹니다. 다른 쪽 한번 열어보면요. 이렇게 자주 신는 신발을 보관할 수 있는 일상화 수납 공간, 그리고 아이들이 직접 신발을 벗고 신을 수 있도록 키즈 선반, 그리고 젖은 신발을 보관할 수 있는 퀵라인 선반까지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반대편을 한번 볼게요. 신발장 반대편은 브론즈경으로 마감되어 있는데요. 브론즈경 뒤쪽에 또 다른 공간이 숨어 있다고 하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와, 이 내부에는 굉장히 널찍한 수납 공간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내부에 시스템 선반이 있어서 보관하기도 좋고 찾아 쓰기도 쉽게 되어 있으니까요. 또 생활용품, 스포츠용품, 그리고 부피가 큰 아웃도어 용품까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크기입니다. 현관 창고는 84A 타입, 전 타입에 모두 제공됩니다. 자, 바닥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닥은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디딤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유상 옵션인 삼연동 중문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전 필름이 부착된 유리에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 프레임이 씌워져 있어서 현관과 실내 공간을 멋스럽게 분리해서 우리 가족의 프라이버시까지 지켜드립니다. 자, 뒤쪽에 바로 생활 정보기가 있는데요. 일괄 소등, 가스 차단, 엘리베이터, 그리고 부가 기능을 누르면 주차 위치와 날씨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신더휴의 세심한 배려 놓치지 마세요. 자, 이번에 뒤쪽으로 보이는 공용욕실로 한번 가볼게요. 공용욕실로 가보겠습니다. 딱 들어서자마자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 드는데요. 이렇게 벽면을 투톤으로 매치해서 굉장히 느낌이 좋습니다. 앞쪽에는 바쁜 하루를 말끔하게 씻어낼 수 있는 샤워기, 그리고 반신욕할 수 있는 욕조가 제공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양변기, 그리고 슬라이딩 욕실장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이 슬라이딩 욕실장 내부에는 드라이기 수납 바스켓, 그리고 콘센트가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네, 아래쪽에 보이는 엔지니어드 스톤 세면대 선반으로 욕실의 고급감까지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공용 욕실은요, 바닥 난방이 시공돼 있어서 물기가 굉장히 빠르게 마르고요. 또 겨울에 춥지 않게 욕실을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완전 탐나는데요. 계속해서 우리 탐나는 공간으로 한번 이동해 볼까요?
자, 지금 보시는 곳은 침실 1입니다. 와, 이렇게 손을 뻗어도 닿지 않을 만큼 굉장히 넓은 공간인데요. 폭 3m의 넓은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 폭이 넓은 데다가 앞쪽에 큰 창이 굉장히 시원하게 뚫려 있어서 밖에 이제 창밖 풍경이 더해지면 정말 멋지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해가 잘 드는 이 공간은 자녀방으로 사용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환기가 잘 되기 때문에 아이에게 선물하기 안성맞춤일 것 같은데요. 또 방 크기가 충분하기 때문에 아이가 자라서 성인이 될 때까지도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침실 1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 바로 고급 붙박이장인데요. 자, 내부는 옷걸이봉부터 서랍까지 수납 공간이 정말 잘 빠져 있고요. 측면에 보이는 거울 공간과 아래 가방걸이까지 정말 알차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붙박이장은 확장 시에 제공된다는 점 확인해 주시고요. 이 모든 침실에는요, 여기 보이는 각실 온도 조절기, 그리고 전등 스위치, 대기전력 차단 스위치가 설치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침실 1 살펴봤고요. 다음 공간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저는 지금 복도를 지나고 있는데요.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이 공간, 이렇게 멋진 그림을 걸어두시고 갤러리처럼 꾸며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침실 2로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 보실 곳은 침실 2입니다. 침실 1과 마찬가지로 침대와 책상으로 연출을 해봤는데요. 자녀가 둘 있으시다면 각각 독립된 방으로 이용하셔도 좋고요. 또 앞에 큰 창이 있어서 바람이 잘 통하기 때문에 가족의 취미방이나 운동방으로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이 침실 2에는 수납 공간으로 채우실 수가 있는데요. 이 뒤쪽에 붙박이장은 필요에 따라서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이 침실 1과 2 사이에는 가변형 벽체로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는 이 벽체를 없애고 하나의 큰 개방형 침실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 가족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각 침실과 거실에는 위쪽에 보이시는 이 시스템 에어컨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침실 2까지 살펴봤고요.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실 공간 그리고 주방 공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침실 2까지 살펴봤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실과 주방 공간 이제 살펴볼 텐데요. 정말 내추럴하고 미니멀한 공간으로 구성된 이곳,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지 궁금하시죠? 제가 84A 타입 주방 공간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러분 보이시나요? 정말 감각적인 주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진짜 제대로 만든 주방이라는 생각이 딱 드는데요. 진 그레이와 우드톤의 내추럴한 느낌이 정말 조화롭게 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만나볼게요. 본격적인 주방을 만나보시기 전에 84A 타입 모델하우스는 와이드 주방 옵션으로 시공되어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확장 시에는 기본형으로는 주방과 바닥에 점선으로 표시된 만큼의 알파룸으로 구성이 되는데요. 와이드 주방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폭이 굉장히 넓은 주방 공간에 팬트리가 시공됩니다. 네, 이 밖에도 다양한 와이드 주방 유상 옵션들이 숨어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자세한 내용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주방은 크게 역기역자형의 아일랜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조리 공간이 넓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먼저 보고 계시는 이 빌트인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는 유상 옵션 품목입니다. 돌출되는 곳이 없어서 깔끔하게 쓸 수 있다는 점이 굉장한 장점이고요. 또 옆쪽에 이렇게 인출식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한번 열어볼까요? 네, 수납 공간 이렇게 알차게 쓰실 수 있기 때문에 넓게 주방을 확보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유상 옵션 선택하지 않으실 경우에는요, 쓰시던 냉장고 그대로 가져오셔도 설치하실 수 있도록 상부장에 있는 냉장고 공간을 제공해드립니다. 네, 주방에는 다양한 유상 옵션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와 주방 상판, 그리고 벽체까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고급스럽게 마감할 수 있는 유상 옵션이 마련되어 있고요. 하부장 수납 공간까지 충분합니다. 또 상부장에 그릇 보관하고 꺼내 쓰기 불편하셨죠? 한신더휴에서는 원목 느낌의 2단 플랩장으로 편리하게 수납을 도와드립니다. 자, 2단 플랩장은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 가족이 함께 요리할 수 있는 아일랜드와 함께 하부에도 수저함, 슬라이딩 밥솥, 선반, 서랍 등 필요한 수납 공간이 제공되는데요. 확장 시 제공되는 고급 전기 오븐으로 다양하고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거실창과 맞통풍이 되는 주방창 제 뒤로 보이시죠? 이 주방창으로 음식 냄새, 환기 걱정 없이 마음껏 요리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 아래에 이렇게 싱크 볼은 엔지니어드 스톤 마감을 선택하셨을 때 제공이 됩니다. 음식물 탈수기가 있어서 주방을 더욱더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기본으로 제공되는 고급형 렌지 후드와 디지털 TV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유상 옵션으로 3구 하이브리드 쿡탑과 이쪽에 식기세척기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또 주방 옆쪽으로 들어가시면 넓은 발코니 공간이 보이는데요. 세탁기, 건조기 모두 놓고 사용해도 될 만큼 넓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수전과 확장 시 제공되는 접이식 2단 선반까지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물을 사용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단차를 둬서 설계를 했고요. 창이 있어서 습기를 바로바로 배출할 수가 있습니다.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겠네요. 84A 타입 견본주택은 와이드 주방 유상 옵션으로 시공돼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아일랜드 연장과 함께 상부 장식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쁜 그릇이나 찻잔, 와인잔을 보관해 주시면 수납장으로도 장식장으로도 굉장히 멋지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미드웨이 액세서리까지 있어서 나만의 홈카페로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와이드 주방 유상 옵션에는 또 하나의 공간이 추가되는데요. 바로 이 문 뒤에 있습니다. 자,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넓은 주방 팬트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주 쓰지 않는 소형 가전은 물론이고 식재료들을 다 보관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넓고요. 팬트리 도어와 시스템 선반을 같이 드리기 때문에 깔끔하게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팬트리 도어와 시스템 선반, 상부 장식장, 아일랜드 연장, 그리고 플랩장까지 하나하나 따로 선택하실 필요가 없이요. 와이드 주방 옵션 선택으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84A 타입의 거실은 어떤 모습일지 더 기대가 되는데요. 함께 만나보실까요? 자, 한눈에 봐도 굉장히 넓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넓고 아늑한 공간에서 가족과 함께하는 상상 되는데 여러분들도 그려지시나요? 또 이렇게 창밖으로 사계절 풍경이 지나가는 모습도 막 상상이 되곤 하는데요. 일단 폭이 4.65m로 굉장히 넓고요. 4베이 구조의 장점을 극대화한 넓은 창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있는데요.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거실뿐만 아니라 각 침실에도 선택하실 수 있으니까요. 꼼꼼하게 따져보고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천장은 우물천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한 뼘 더 높은 공간을 드리기 때문에 공간감이 굉장히 좋고요. 이 거실 분위기에 변화를 주는 우물천장 간접 조명은 확장 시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또 간접 조명이 주는 특별한 무드를 경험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제 뒤쪽에 왠지 더 아름다운 거실 분위기는 바로 아트월이 책임지고 있습니다. 별다른 인테리어를 하지 않아도 그 자체만으로도 거실의 품격을 높여드리고 있고요. 확장 시 거실과 주방 바닥을 타일 마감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글로시한 느낌이 아니라 매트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깨끗하게 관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유상 옵션 선택하지 않으실 경우에는 강마루가 기본으로 시공됩니다. 한신더휴의 세심한 배려는 실내 공기질 케어에도 있습니다. 이 센서를 통해서 실내로 깨끗한 공기를 들여보내는 센서 감지형 환기 조절기가 모든 세대에 설치되어 있으니까요. 환기가 어려운 겨울이나 미세먼지가 많은 날에도 안심하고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거실 벽면에는 집안 관리를 스마트하게 할 수 있는 홈 네트워크 시스템이 제공됩니다. 네, 계속해서 안방을 공개할게요. 정말 넓습니다. 폭이 3.6m라서 이렇게 가운데 침대를 두고도 옆 공간이 충분하게 나오는데요. 이 공간도 넓지만 느껴지시나요? 잠이 스르륵 들 만큼 굉장히 아늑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 확인해 주시고요. 전면에 발코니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청소용 수전이 있어서 보시는 것처럼 화분 놓고 홈가드닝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있어서 간단한 빨래를 널어두시기에도 좋습니다. 발코니가 외부 열기를 차단해주기 때문에 여름에는 시원하고요. 겨울에는 외부 창으로 들어올 수 있는 차가운 공기를 발코니 창이 한 번 더 막아주기 때문에 따뜻하고 포근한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오시면 안방의 하이라이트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한번 가보실까요? 자, 먼저 깔끔한 입식 화장대가 준비됩니다. 확장 시 제공되는 품목이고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드립니다. 상판 아래로는 다양한 수납 공간이 준비됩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제품들을 수납할 수가 있고요. 제 뒤로는 문이 있는데요. 자, 이 문 뒤에는 과연 어떤 공간이 펼쳐질까요? 모두 예상은 하고 계실 텐데 문을 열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해 볼까요? 와, 드레스룸이 있네요. 필요한 것들을 모두 갖춘, 그래서 더 갖고 싶은 드레스룸이 있다면 바로 이런 모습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부부의 사계절 옷을 모두 보관할 수 있고요. 부피가 큰 여행 가방도 충분히 들어갑니다. 네, 드레스룸에는 창이 있어서 섬유 냄새도 빠르게 환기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 침실의 발코니와 함께 이렇게 맞통풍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공간은 부부 욕실인데요. 함께 가보실까요?
네, 마지막 공간은 부부 욕실입니다. 굉장히 밝은 느낌이 확인되시죠? 샤워 부스와 세면대 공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욕실 청소를 할 수 있는 수전도 옆에 마련되어 있고요. 일체형 비데와 비상콜 기능이 있는 스피커폰까지도 기본 제공됩니다. 지금까지 부부 욕실 살펴봤습니다. 양산 한신더휴 84A 타입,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다양한 수납 공간과 와이드 주방 옵션을 선택할 수 있어서 공간 활용에 최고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한신더휴의 이름을 걸고 여러분께 만족에 만족을 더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